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새롭게 회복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포로 시대 에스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역대하를 통하여서 마지막 장이 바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리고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그 70년의 사이에 그 장을 이어주는 그 과정이 바로 이 36장에 있기 때문에 역대하 36장을 같이 먼저 보고 이 회복의 준비를 같이 해나가면 좋겠어요. 역대 열왕기 상하는 이스라엘의 왕들, 유다의 왕들을 썼고 또 역대기 상하는 족보를 통하여서 특별히 이스라엘의 남쪽에 있는 다윗 왕조의 후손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사장적인 것, 하나님의 긍정적인 측면들의 그들의 섬긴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물론 단점들도 쓰고 있지만 주로 허물들을 감추어 주려고 하는 제사장적인 그런 관점에서 쓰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들이 많아서 심판은 피할 수 없는 것들을 말해 줍니다. 오늘 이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기 전에 일어났던 일들을 지금 정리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어떻게 회복시키는가 그것을 볼 거예요. 그런데 역대기 마지막을 지금 이 역대기 기자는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유다가 망하게 된 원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다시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36장 15절에 보게 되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멸망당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듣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우상도 왜 섬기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나와 하나님의 말씀이 상관이 없다고 하니까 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죄를 범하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곳을 아끼사, 하나님은 백성과 그래요. 하나님은 그 백성과 그 장소를 아끼사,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있는 곳을 사랑하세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이 계속 사랑해서 사신들을 보냈는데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비웃고 욕하였다, 곧 죽였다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결국 심판을 당하게 되고 삶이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역대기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되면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듣지 않는 세대에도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말씀을 보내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것과 심판의 정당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17절 하나님이 갈대아 왕, 바벨론이죠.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를 그에게 넘기셨다. 이방의 왕을 하나님이 임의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세상 주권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하세요. 단지 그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을 뿐입니다. 그도 나중에는 이 페르시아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의하여서 그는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악하게 굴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공의의 손으로 세상 열방을 주관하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심판은 철저하게 진행되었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바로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그리고 그 땅의 모든 것들을 탈취해 갔습니다. 18절 또 여호와의 전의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것들을 다 가져가고 탈취하고 또 왕궁과 부자들의 것들을 다 탈취해가는 철저한 그런 탈취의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형식적인 것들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언약에 신실하셔서 그 심판을 행하시지만 심판의 기한을 정해 주셨습니다. 20절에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 페르시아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그렇게 해서 포로가 되어서 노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느니라. 자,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70년의 기한을 정하였다. 그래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라고 이야기했어요. 언제 심판할지, 언제 회복시킬지 하나님이 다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당하고 힘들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지켜보시고 욥이 고난당할 때에도 나타나지 않는 것 같지만 다 보고 계시고 그를 연단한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도록 주님이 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또 마지막 때에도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도 주님이 정하셨어요. 시간을 정하셨어요. 그 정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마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날들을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심을 우리가 아는 것이죠. 하나님은 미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심판하고 70년이 차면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니라. 이렇게 해서 이 심판조차도 하나님이 지금 그들에게 소망을 주려고 평안을 주려고 하나님은 장래 계획을 아시고 심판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수술을 해야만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이 하나님의 계획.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시간이 있고 우리의 고난도 정한 시간이 있고 때론 이해하지 못하고 힘든 과정들을 질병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또 삶이 잘 풀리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정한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면서 인내함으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긴 고난의 시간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게 다가오는 모든 환경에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를 연단시키고 하나님 앞에 잘 서게 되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많이 힘들 때가 무엇이에요? 고난받으면서 나 홀로 있다는 것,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의미가 없다는 것, 그런 것이잖아요. 제 둘째 아들이 폴란드에 지금 전쟁 때문에 파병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연락이 오면 가장 힘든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에요. 본인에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서 직접 도와주든지 아니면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그곳에서 훈련을 하되 직접 들어가서 도와주지를 못하고 그리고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또 제대로 빨래도 못하고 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을 찾지 못하면 제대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충분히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미군이 폴란드에 또 나토군들이 그 근처에 있는 것으로도 충분히 러시아의 그런 전쟁의 것들을 방어해주고 또 억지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우크라이나와 세계의 평화유지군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가까이 보면은 아무것도 보이잖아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내가 여기서 수고한 것들이 직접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체적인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해하지 못하고 그렇게 생각될지라도 하나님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고 주 안에서는 결코 후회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긴 고난, 어려운 고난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내야 돼요. 미우라 아야코라고 하는 그런 일본의 그 많은 놀라운 그런 소설을 쓴 그 작가는 정말 거의 평생을 모든 질병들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나 그 질병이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겠는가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한국에도 송명희 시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뇌 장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혼자 생활할 수 없는 평생 바닥에서 그렇게 누워서 생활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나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많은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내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인생의 의미를 알게 되고 아무도 발견하지 못할지라도 고난의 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지금 내 상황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우리 가정에 또 나는 이 사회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주님, 내 하나님의 주신 뜻들을 이루어 나가도록, 내가 전쟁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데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안에 맡기고 전능하신 주님의 손안에 맡기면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순종하는 것이에요. 알지를 못할지라도 주의 손 안에서 순종하면 하나하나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심판도 주님의 주권인 것처럼 회복도 주님의 주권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역대하 36장 22절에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바사왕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하나님이 불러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일에 공식적인 공문을 만들고 돌려 보내게 됩니다. 왕의 마음도 주님이 저수지의 물처럼 가두었다가 열었다가 마음대로 하신다라고 잠언 16장 1절에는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온 땅에 주님이 바로 왕이 바로 예수님이 되십니다. 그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을 예언을 하셨어요. 이사야서 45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사야는 <clears throat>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에 150년 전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레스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예언을 한 이 사건을 가지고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사야의 이 본문이 나중에 고레스 후에 후대에 기록되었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제2의 이사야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앞서서 예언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가 어떻게 보면 미리 되어질 것을 앞서서 말한 것이에요. 특별히 이런 이름을 구체적으로 말한 사건도 있습니다. 여로보암 시대, 여로보암 제1세 그 시대에도 우상을 숭배할 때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보내서 그에게 이 요시야가 나타나서 이 제단과 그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불사를 것이다. 300년에 앞서서 먼저 예언을 하세요. 열왕기상 13장 1절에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이와 같이 산당에 있는 그 제사장들을 불태울 것이다. 누가요? 요시야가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미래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요시야 왕은 바로 300년 후에나 나타나게 되는, 200년 후에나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또한 이 말씀이 이루어진데 열왕기하 23장 15절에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이 여로보암의 사건을 바로 유다의 16번째 왕, 이 사람은 8살의 왕이 되었다고 그랬죠. 성전을 정결케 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한다고 그랬죠. 남쪽에서의 그 정결을 끝내고 북쪽까지 올라가가지고 하는 여호와의 열심이 있었는데 그 열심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 말씀대로 천지를 창조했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셨고 그 말씀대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도구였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이 아닌 열국을 통하여서도 섭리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무도 활동할 수 없었던 포로된 시기에 하나님만이 하고 계셨습니다. 감옥에서 여호야긴의 머리를 들어서 그를 높이고 또 이제 새로운 왕 고레스를 불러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돌아가도록 그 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첫 번째 출애굽할 때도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이스라엘을 끌고 나온 것처럼 두 번째 이 출 바벨론 할 때, 출 페르시아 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그곳에서 이끌어 내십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기여한 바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히려 감사하면서 오히려 찬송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소망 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고 끝까지 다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이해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에도 주님은 정한 시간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할 때 주님 앞에 아름답고 귀한 일들을 주님이 이루어 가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고난이 끝난 다음에 정금처럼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것이 장래의 소망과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려고 계획한 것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위경에서 이 환경 가운데서 언제 어떻게 변화될지 답답한 가운데 있는 모든 주의 권속들 위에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머리를 드시고 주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을 인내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의 놀라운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담대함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주님이 먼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에 다시 마음을 드릴 때 주께서 놀라운 열매들을 맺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